연애를 하면 어떤 기분일까요? 행복해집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독자들은 생각만큼 친절하지 않습니다. <laughs> 더 나은 글쓰기를 약속합니다. 여기는 써드림 첨삭소입니다. 써드림 첨삭소에서는 다양한 글들을 작가가 직접 첨삭해드리는데요. 저는 오늘 첨삭을 맡게 된 김소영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어린이 청소년들과 함께 글을 읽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특히 책을 읽고 이야기 나누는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고요. 편집자이자 작가로서의 경력을 합치면 이십오 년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독서교실 안팎에서 만난 어린이들과 어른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책, 어떤 어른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오늘의 글쓴이는 다정한 사람이고 싶은 매실님입니다. 보내주시게 된 사연은요. 친구 결혼식 때 축사를 하기로 했어요. 진심을 전하는 글을 쓴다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원하는 첨삭 포인트는 읽었을 때 문장이 간결하고 재미있는 부분이 추가되면 좋겠다 라고 하셨는데요. 이 글을 오늘 함께하고 싶었던 이유는 결혼식 축사야말로 실제로 독자들이 듣는 글이 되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글쓴이가 보내주신 축사를 보면서 쓰는 글과 듣는 글의 차이에 대해서 혹은 어떤 방식으로 내 문장을 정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글이 축사이다 보니까 글 속에 실명이 나와요. <laughs> 그런데 오늘 첨삭할 때는 제 마음대로 가명으로 바꿔보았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자, 그럼 원고를 볼까요? 사랑스러운 수지에게 과감하게 사랑스러운을 뺄 것 같습니다. 이날만큼은 이미 수지 씨가 너무 사랑스러운 상태일 거예요. 실감나게 다가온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실감나다 라고 하면 나다 자체가 하나의 움직임을 말해주잖아요. 그쵸? 서술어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걸 굳이 실감나게로 바꿔버리면 부사어가 하나 들어가는 셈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보통은 짧은 문장이 간결한 문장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간결한 문장이라는 것은 주어와 서술어가 딱 들어맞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게 어렵기 때문에 주어와 서술어가 빨리 만나게 해보자 라고 알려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훈련 중인 분들이라면 일단 하고 싶은 말을 최소한의 문장 성분만 가지고 구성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수지라고 부르고 보니 너의 결혼식이라는 게 실감난다 로 바꿔볼게요. 사람들 앞에서 읽을 거라 별명 대신 이름을 부르기로 마음먹었더니 이건 백 퍼센트 하객 여러분이 그래서 그 별명이 뭘까 궁금해하실 거거든요. 다른 문단에 보면 이 수지 대신 수디라고 쓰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참고하겠습니다. 앞에서 읽을 거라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잡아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수디라고 부르는 게 더 편하실 테니까 그것을 솔직하게 쓰도록 합시다. 나는 너를 수디라고 부르는 게 훨씬 편해. 그래도 이 편지는 사람들 앞에서 읽을 거라 이름을 불러보았어 라고 고치면 어떨까요? 이렇게 해주면 글이 훨씬 가벼운 느낌이 들고 작은 변화만 주고도 내용은 제가 건드리지 않았잖아요. 하나도. 그쵸? 청자를 배려해서 글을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수지가 소개팅과 연애 이야기를 들려줬던 때가 생각났어. 소개팅이 나쁜 말은 아닙니다. 사전에 등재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자리는 격식이 있는 자리예요. 친구들끼리 이야기할 때야 어, 야, 너 지난번에 소개팅한 거 어땠어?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작가는 글을 쓸 때 되도록 이것보다 더 점잖은 표현은 없을까? 혹시 다른 식으로 풀어서 써볼 순 없을까? 고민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수지가 지성 씨를 소개받았을 때 연애를 하면 어떤 기분일까요? 행복해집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아마 수지 씨는 엄청 행복했을 거예요. 그 순간, 연애하는 순간이 행복해할 때는 물론이고 툴툴거릴 때조차 그 모습이 귀여웠어. 이 그 모습을 글쓴이가 가까이서 보셨기 때문에 아, 우리 수지 귀여운 거 나만 아나? 이런 생각이 드셨던 것 같아요. 이걸 눈치챈 사람이 또 있었다 라는 대목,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 이 부분을 지성 씨에게도 또 좀 어필하고 <laughs> 그리고 수지 씨에게도 어필하는 의미에서 조금 바꿔볼게요. 딱 알아챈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서 있다. 이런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눈치를 잘 챈다는 것은 사실 글 쓸 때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눈치는 빠르거나 한 번에 알아채거나 하는 개념일 때 속도가 중요해요. <laughs> 근데 잘 눈치챈다는 건 어색한 내용이에요. 여기서 우리 그걸 딱 알아챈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서 있네 라고 했으니까 이 옆에 있는 분을 불러볼까요? 지성 씨 말이야. 아, 그리고 이 다음에 이어지는 글은 제가 뒤에 있는 단락에서 한 단락을 가지고 와봤어요. 왜냐하면 이미 지성 씨가 한번 등장했기 때문에 등장한 참에 지성 씨의 이야기가 한 군데 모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어지면 재미의 요소가 생길 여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더 뒤에 있었던 단락 하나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성 씨랑 같이 만났던 날, 나는 수지가 어떤 답을 찾았는지 한눈에 알아차렸어. 요거를 조금 유머러스하게 바꾸려면 나도 뭘 하나 딱 알아차렸어 하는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런데 나도 딱 알아챈 게 있어. 이렇게 시작을 바꿔볼까요? 처음 두 사람을 함께 만났을 때 라고 하겠습니다. 글쓴이가 어떤 걸 느끼셨나요? <laughs> 두 사람 사이에 넘치는 사랑을 아마 느끼셨겠죠. 그렇지만 독자들은 생각만큼 친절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가 뭔지 모호하게 흩어져 있으면 빠져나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수지 씨가 찾은 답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려주셔야 돼요. 이 답이 뭔가요? 지성 씨와 결혼하기입니다. 지성 씨와 결혼하기라는 답을 찾았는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 다음이 이제 우리 글 쓰는 사람들이 늘 빠지기 쉬운 함정이 하나가 나와요. 헤매던 걱정과 모든 한숨들을, 뭔가 그 순간에 내가 느꼈던 감정을 그대로 쓰는 것입니다. 그대로 써서는 전달이 잘 되지 않아요. 내 감정 그대로 쓰기보다는 그 감정이 읽는 사람에게 잘 전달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수지가 웃을 때는 물론이고 한숨을 쉴 때도 지성 씨는 묵묵히 들어주고 있더라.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문제의 뚜두루루 뚜두루루 이 부분이 나왔습니다. 글쓴이께서는 결혼식의 축사가 너무 무겁거나 혹은 너무 눈물바다가 될까봐 걱정하셔서 약간 재미의 요소를 넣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은 전략입니다. 이 모든 작가의 목적은 오로지 한 가지, 독자를 내 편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내 마음을 이해하게 만드는 것. 어, 그런데 그것을 이루는데 제일 좋은 도구, 유용한 도구가 바로 웃음입니다. 듣는 사람들이 웃으면 웃는 순간 한 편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몸개그여서는 곤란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우리는 작가니까요. 글로 웃겨야 돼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슬로우 모션으로 연결되는 그 배경음악이 이렇게 흘렀다라는 내용을 넣고 싶으셨는데, 그렇다면 작가로서 어느 정도 힌트를 주어서 하객들이 더 잘 상상하게 도와주시는 게 좋습니다. 배경음악은 이래. 아주 아주 신중하게 선택을 했어요. 그런데 또 다 준비해놓고도 더 나은 답이 있지 않나 찾아서 온 세상을 헤맬 것 같았다 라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아요. 마음속으로는 아마 내 친구한테 잘못하기만 해봐 이런 마음도 갖고 계시니까 이런 걱정을 늘어놓으시는 것 같은데 너무 많아요. 어, 이럴 때는 사실 얼마나 많이 생각했을까, 얼마나 고생했을까 보다 그렇게 신중하게 선택했으니까 잘한 거야 라고 격려해 주시는 쪽이 더 좋습니다. 자, 이제 축사의 마지막 포인트예요. 마지막 부분이 사실 축사의 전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글쓴이가 이 마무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사실 저로서는 이 행복하자를 그냥 두는 게 엄청난 결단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행복하다가 형용사여가지고 청유형이 성립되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이 말의 울림은 충분히 좋기 때문에 이것은 저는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글쓴이와 또 독자들이 그 자리에서 느낄 감정들을 그대로 담아서 마무리를 깨끗하게 하시면 좋은 글이 될 것 같습니다.
첨삭 전문이 궁금하시다면 교보문고 캐스팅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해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첨삭 받고 싶다, 글쓰기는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써드림 첨삭소로 글을 보내주세요. 써드림 첨삭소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